자, 오늘은 이 충격적인 영상부터 볼 건데요. 한 여성이 피곤한 듯 비틀거리며 집으로 들어갑니다. 근데 그 순간 어떤 남성이 황급히 문을 열려고 하는데요. 가장 소름 돋는 건 이렇게 휴대전화 손전등까지 비춰가면서 도어락 비밀번호를 알아내려고 했다는 겁니다. 이게 당시에 너무 화제가 돼서 이렇게 국민청원까지 올라왔었는데요. 말 그대로 일 초만 더 늦었어도 진짜 큰일 날 뻔했. 자, 시간이 없으니 오늘 영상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우리 보통 이런 도어락 비밀번호 네 자리로 많이들 하는데요. 문제는 몇 달 몇 년씩 같은 번호만 누르다 보면 지문이 남는다거나 이렇게 흔적 같은 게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자외선을 비추는 방법 등으로 쉽게 알아내서 침입이 가능하다는 얘기. 근데 이걸 아주 간단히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비밀번호 그대로 보여드릴 테니까 뭔지 맞춰보세요. 이거 뭔지 아시겠나요? 너무 길어서 집주인조차 까먹겠다고요? 아닙니다. 진짜 비밀번호는 사, 오, 육, 공 고작 단 네 자리입니다. 이게 바로 거의 모든 도어락에 기본으로 들어있는 허수 기능인데요. 딱히 세팅을 안 해도 됩니다. 그냥 지금처럼 아무 숫자나 막 누르면 되는데요. 단지 마지막에만 진짜 비밀번호인 사오육공을 눌러주면 되죠. 이렇게 하면 같은 번호에만 흔적이 남을 리도 없고 누가 몰래 뒤에서 훔쳐보더라도 진짜 비밀번호가 뭔지 알 수가 없죠. 이건 제품별로 약간씩 기능이 다르니까 우리 집 도어락은 어떤지 바로 확인해보죠. 아, 그리고 도어락 얘기 나온 김에 꿀팁 하나 더. 보시다시피 이것도 건전지로 작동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즘같이 날이 추워지면 가끔 방전돼서 작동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이때 밖에서 오돌오돌 떨면서 당황하지 마시고요. 그냥 편의점이나 다이소 같은 데서 이 구 볼트짜리 건전지 하나만 사오면 됩니다. 모든 도어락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두 개짜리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. 여기에 건전지를 갖다 대면 임시로 전류를 공급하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그냥 평소처럼 비밀번호 누르면 쉽게 열리게 되죠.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.